소속사 후배 정승환이 대신 무대 서기로 루시드폴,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싱어송라이터 루시드폴, 본명 조윤석 사십삼, 이 손가락 부상으로 콘서트를 취소한다. 루시드폴은 구일 공식 홈페이지 물고기 마음에 올린 글에서 오는 팔월 십일일 서울 송파구 신천 동 롯데콘서트홀에서 열릴 시티 서머 페스티벌 낭만식당 콘서트에 서지 못한다고 밝혔다. 루시드폴은 유월 말 작은 사고가 생겨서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골절상을 입었다. 자연치유가 될 거라 가볍게 생각했는데 상황이 나쁜 쪽으로 흘러가 서울에서 급히 수술을 받았다. 고 말했다. 그는 다행히 수술은 잘 끝났고 더듬더듬이지만 이렇게 자판도 칠 수 있다며 다만 팔월 십일일 공연은 부득이하게 취소할 수밖에 없게 됐다. 저도 무척이나 아쉽다. 올해의 마지막 공연으로 생각했던 데다 수십 명의 연주자와 함께 오래전부터 준비해오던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진심으로 죄송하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잘 회복하고 재활하겠다. 고 덧붙였다. 이에 낭만식당 위 빈자리는 루시드폴 소속사 안테나뮤직의 후배인 정승환이 채우게 됐다. 에스비에스 케이팝스타 시즌사 준우승자인 정승환은 이천십육 년 데뷔곡 이 바보야 로 음원 차트를 휩쓸었다. 현재 엠비씨 라디오 음악의 숲 정승환입니다. 를 진행하며 사랑받고 있다. 이로써 팔월 십일 밴드 노리플라이와 멜로망스, 십일일 정승환, 십이일 피아니스트 이루마가 낭만식당을 통해 관객과 만난다. 루시드폴 공연을 예매한 관객은 수수료 없이 티켓값을 환불받을 수 있다. 정승환이 출연하는 공연 티켓은 오는 십이일부터 예매할 수 있다. 예매는 클럽 발코니 일오칠칠 오일육육, 인터파크 일오사사 일오오오, 멜론 티켓 일팔구구 공공사이, 롯데콘서트홀 일오사사 칠칠사사에서 가능하다. 정승환, 안테나뮤직 제공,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구일 아홉 시 오십칠 분 송고.